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제가 제 어렸을 때 얘기를 해드리는 것은 여러분들 자녀나 주변의 지인들 자녀들을 혹시라도 신병이 올 수도 있으니까 좀 이상한 행동을 하거나 하면은 참고하시라고 제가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 이제 저는 국민학교 때부터 중학교 2학년 정도까지는 진짜 수재 소리를 들을 정도로 공부를 잘했어요. 제가 중학교 1, 2학년 때는 학교 책이 싱거워서 너무 쉽고 싱거워서 누나들 그 고등학교 누나 그 저 뭐야 교과서를 막 보고 그랬었어요. 공부 잘했어요, 진짜. <laughs> 자랑은 아닙니다만. 그런데 이게 제가 중3 때인가부터 이제 갑자기 이 축구를 그렇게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축구부에 이제 들어가고, 또 축구부에 들어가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공부도 좀 소홀히 하지만 뭐 거의 1, 2등은 놓치지 않았어요. 장학생이었었으니까. 그런데 뭐 학교 공부가 싱거워서 누나 거 보고 그랬다는 정도인데 뭐. 그런데 이제 여름방학 때 이럴 때 이제 합숙을 하잖아요, 선수들. 그때부터 그냥 삽시간에 애가 망가지는 거예요. 술, 담배 다 배우고 거기서. 물론 뭐 그때 뭐 선배들하고 같이 이제 합숙을 하면서 그 핑계 대지는 않겠어요. 근데 나중에 나는 이제 명리학이라는 거를 알게 되고 공부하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뭐냐면은 내가 그때 이제 그 명리학적으로 말하면은 재성운이 왔던 거예요. 재성운이라는 거는 재물과 여자거든요. 남자 입장에서는. 내가 갑자기 책을, 그러니까 축구부 들어간 것도 그렇지만 공부를 그냥 엎어놓고 이제 안 하는 거지 뭐. 그리고서 매일 사고 치러 다니는 거야. 막 쌈질하러 다니고, 원정 가서 싸우고, 패싸움하러 다니고, 또 내가 무슨 뭐 매력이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여학생 애들이 그렇게 들끓었어요.
그래서 정말 연애 편지가 옛날에 우리 때는 손으로 쓴 연애 편지를 막 서로 주고받고 했잖아요. 그리고 예쁜 봉투에 넣어가지고 뭐 접어서 온 애도 있고. 근데 내 책상에 막 연애 편지가 몇 개가 막 쌓여져 있었고 막 그랬었어요. <laughs> 그리고 나 이제 축구부에서 운동하고 그러면은 나 기다리는 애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laughs> 지금으로 말하면 뭐라 그래, 그거 뭐 아이돌이야, 그거 뭐라 그러는 거야, 스타야. 그런데 나는 <laughs> 우습게도 또래 애들은 재미없었고 또 이쁜 애도 없었고 <laughs> 나는 사실 우리 선생님을 좋아했었어요. 우리 담임 선생님이 그 처녀였었는데 국어를 가르쳤어요. 근데 미인이었지. 내가 그 당시에 볼 때는. <laughs> 그래가지고 뭐 그거 뭐 나쁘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짝사랑했던 거지. 난 진짜 그 선생님이 좋았어. 근데 내가 이제 그렇게 공부를 잘하고 똑똑하던 녀석이 갑자기 막 급전직하해서 사고치고 학교에서도 말썽이나 피고 이제 비행 청소년이 돼가지고 난리 치니까 그 선생님이 막 따로 불러가지고 막 안아주고 그랬었어요. 너 왜 그러니? 응? 갑자기. 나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면서 그냥 뭐 한 5, 6개월 정도 사이에 그 수재소리 듣던 애가 불량 완전히 그냥 깡패가 된 거야. 학교에서도 그냥 난리가 났지 막. 정학당하고 이제 막 그러다가 결국은 나 퇴학당했어요. 내가 자퇴한 거로 만들어줬는데 나중에는 어쨌든 사연이 꽤 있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까지 뭐 다 할 필요는 없고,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그 이제 명리학적으로 봤을 적에는 그게 재성운이 와서 공부가 안 됐다고 할 수 있는데, 또 한편으로 이제 무속적으로 풀어봤을 적에는 나 이제 그 신병이 발동을 한 거야. 귀신이 이제 나를, 나는 못 느꼈지만 이제 귀신이 씌인 거지. 그래가지고 그냥 왜 이렇게 싸우러 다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laughs> 남의 동네 가서 싸우러 다니고 막 원정 가고 축구나 하러 다니고, 그리고 연애도 꽤 많이 했어요. 그 뭐 우리 옆에 사는 이제 2살 위에 누나가 나를 유혹을 하고 막 그랬었어. <laughs> 참 재밌는 일도 있는데, 그래가지고 이게 꽤 오래 갔어요, 재성운이. 근데 이제 명리학을 아시는 분들은 알지만 이 운이라는 것이 대운이라는 게 있는데 10년씩 보는 거거든요. 10년씩 끊어지는 걸 대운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보통 한 30년을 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공식이 있습니다. 요건 이제 뭐 명리학 시간이 아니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거고. 그런데 이게 재성운이 내가 10대 이제 중반부터 오기 시작해가지고 꽤 오래 갔어요. 아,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학교를 퇴학당하고 또 그동안에 이제 사연도 꽤 많았는데 내가 그냥 서울로 무작정 상경을 했어요. 왜냐? 난 이제 시골 살기 싫은 거야. 그리고 나는 그때 축구에 미쳤었어요, 또. 그래서 축구 선수가 되는 게 꿈이었어요. 그래서 서울로 가야 되겠다. 아버지한테 가려고. 나는 아버지가 이제 사업상 서울 계셨는데 뭐 가서 아버지한테 가서 이제 떼 쓰려고 간 거지. 그래서 그냥 할머니한테 말도 안 하고 아버지 주소 편지 왔을 때 그 주소 있잖아요. 그 주소 하나만 가지고 서울을 찾아 올라가서 무작정 상경을 한 거야. 그래서 이제 서울 생활이 다시 시작이 되는데 내가 아주 어렸을 적엔 또 서울에서 살았었거든요. 국민학교 2학년 때까지는 서울 살다가 아버지 사업이 망했나 봐 그때. 그래가지고 할머니 집에 가서 있어라 그래갖고 내려가서 또 이제 중3 때까지 다니다가 다시 올라온 거지. 그래서 서울에 와가지고 이제 좀 쉬다가 이제 왜 묵는다 그러죠? 1년 묵어서 어거지로 서울에 있는 중학교에 이제 3학년으로 다시 편입을 하게 돼요. 그것도 이제 아버지 백으로 한 건데, 그때 우리 아버지는 사실 사업에 망해가지고 요즘으로 말하면 이제 부도가 나가지고 아주 그냥 형편없이 살 때였었어요. 그것도 난 몰랐지. 어른들 하는 일을 몰랐으니까. 난 아버지가 웬만큼 되는 줄 알고 그냥 올라왔던 건데 정말 비참했었어요. 그 얘기는 하고 싶지 않네요. 뭐 자랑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서울 생활이 시작됐는데, 서울 생활도 순탄치 않았어요.
여자애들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새로 이제 중3 큰 놈들이니까 이제 왜 학교 텃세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데 촌놈이 서울 올라와 가지고 무시당하긴 싫고 그러니까 뭐 흔히 하는 말로 이제 깡다구라 그러지, 그런 거 보이면서 버틴 거지. 그래서 싸움도 참 많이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순탄치 못하게 했던 중학교를 이제 마치게 됐는데, 난 사실 축구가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 근처에 있는 그 축구부 있는 학교에 매일 갔어요. 학교 땡땡이 치고 거기로 간 거야. 그래서 어떻게 좀 해보고 싶어서. 참 어리석었죠. 근데 뭐 어렸을 때 뭘 압니까? 그래서 어쨌든 나중에 축구를 결국은 하게 되긴 돼요. 그랬는데 고등학교 때. 그런데 그것도 좀 또 사연이 있어가지고 요 다음 시간에 또 계속 할게요.